제가 오늘 이제 두 번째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생생화면에는 실적 시즌 진입, 예, 이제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실적 발표되면서 어, 계속적 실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나온 종목들 위주로 한번 계속적으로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오늘까지 지금 시월달 누적 수익률을 잠깐 한번 보시면 제가 지금 백팔 점 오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이게 지금 일주일 만에 이렇게 갔습니다. 어, 요즘은 진짜 찍으면 갑니다. 찍으면 가는데, 어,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제 종목 어제 공방에서도 그러더라고요. 제 전문가님 종목은요, 어, 못 사겠어요. 무서워가지고. 그 말을 지금 아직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에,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하나도 안 무섭고, 어, 이 낭떠러지 같지만 있잖아요. 알고 보면은 대단히 바닥에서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지 그냥 음, 바닥에서 그냥 첫날 이제 급등했기 때문에 이제 무서운 거고, 어, 그래서 이 제 종목을, 어, 한 종목, 두 종목만 보지 말고 한 달 동안 쭉 종목을, 어, 나열해 본 다음에, 어, 정말로 올라갔네, 왜 올라갔어, 이런 거 한번 분석해 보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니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첫 번째 이렌텍이라는 종목인데요. 이렌텍에 피엔티가 있고, 오늘 보시면 티에이치엔이 있죠. 그 다음에 지에스이, 지에스이, 그 다음에 이렌텍, 경동제약이 있습니다. 자, 먼저 이렌텍부터 볼게요. 이렌텍은 이제 시간이 좀 걸렸는데 어제 이제 밤에 미국의 에프디에이가 전자담배를 예, 승인을 했다. 예, 그 이제 그 짤막한 뉴스 나오면서 이 종목이 한번 이렇게 오늘 아침에 십이 퍼센트까지 만 천 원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를 제가 만 구백 원을 드렸는데, 자, 칠 점 구 퍼센트가 이제 달성이 되었고, 어, 최고, 최고치는 예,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간 것 같습니다. 팔 점 구 퍼센트까지 갔죠. 지금 현재 모습은 보시면 이제, 음, 앞전 고점을 이제 뚫었긴 뚫었는데요. 좀 윗꼬리가 좀 크게 달렸습니다. 자, 윗꼬리가 크게 달렸고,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게 사실은 지금, 네, 이게 완전 신고가, 아, 신고가를 지금 내면서 지금 예, 뚫은, 약간 이제 뭐 전자담배 이쪽이니까 약간 개별인데요. 어쨌든 살아서 움직이고 있는 걸 보고 제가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 예, 좀 이제 지수 하락하면서 예, 좀 밀렸습니다. 빨간색 네모잔에서 매수했는데, 자, 밀렸다가 다시 이십일선 지지받고 하나 둘 셋 사 일 만에 지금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가 지금 오르면서 반도체 제약 좀 필두로 다른 종목들도 이제 차트 잘 보시면 오늘 이십일선까지 딱 올라온 종목은 이제 향후 지수가 크게 급락하지 않으면 바로 앞전 고점을 넘길 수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졌기 때문에 오늘 종목을 잘 지켜보자. 그러니까 제이의 이렌텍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종목들이 아주 지금 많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차트적으로. 자, 그 다음 두 번째 종목은 어제 이야기 드린 이 경동제약이라는 종목을 또 한번 볼게요. 볼게요. 자, 경동제약은 제가 어제 이제 이 생쇼에서 이제 이 지금 시간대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일 차 목표가 만 오천삼백 원을 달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칠 점 칠 퍼센트 예, 일 차 목표가가 달성이 되었고, 예, 최고치는 예, 최고가 대비는 한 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음, 자, 요렇게 이제 한번 길게 요렇게 보면, 그죠? 자, 이게 지금 일봉을 지금 압축을 시켜 놓은 건데요. 자, 이게 네모친 자리죠. 예, 이 네모친 자리, 이 네모친 자리가 예, 근 한 팔 개월, 칠 개월을 계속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한 종목인데, 예, 제가 어제 이야기 드린 대로 다른 제약바이오 종목은 지금 뭐 신저점을 깨고 어, 완전 이, 이 밑으로 어, 급전 직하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 경동제약은 안 떨어지고 있는 게 수상하다. 그죠? 그런데 매수는 잘 못하겠다. 왜냐하면 정보가 없으니까. 정보가, 그러니까 경동제약이 왜 안 떨어지고 있는 건지 아, 아, 정보를 잘 모르니까 여기 앉아가지고는, 그죠? 그러니까 정보를 알면 그건 사실 내부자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안 떨어지고 있는데 이제 그걸 이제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요, 요 타이밍이죠. 요 타이밍에서 에, 요 타이밍에서 우리 세력들 지금 이제 결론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세력들이 이제 요 네모친 부분이죠. 여기서 정보를 좀 알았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안 그러면 이게 올라갈 일이 없는데, 이게 뭐 빅 이 파마도 아니고, 그죠? 빅 제약주도 아니고, 그래서 여기까지 올렸다가 다시 한번 뺐다가 이제 며칠 전에 이렇게 급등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며칠 전에 급등은 시킨 이유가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이 패스트 트랙 이 통과 가능성, 예, 그거 하나 보고 어, 상을 치면서 이렇게 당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치료제가 이제 머크가 있고, 그리고 이 경동제약이 부시라민이죠. 부시라민에 관련된 종목으로 어, 살펴봤는데, 이게 이제 부시라민에 관련된 코로나 치료제 제약이, 제약으로 오르는 종목이 없어요. 어, 없고, 유일하게 이 경동제약이 부시라민으로 딱 하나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다른 종목이 갔으면 뭐 또 후발주로도 땡길 건데, 그게 완전 외롭게 외롭게 부시라민 치료 종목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롭게 혼자 가고 있는 종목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어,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어, 패스트 트랙을 이제 통과를 하면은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제 거래대금도 보시면 상당히 많이 붙었습니다. 상당히 많이 붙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는 티에이치엔을 잠깐 볼게요. 자, 티에이치엔은 오늘 살짝 내렸는데 이 종목은 이제 수소차 관련 종목입니다. 수소차 관련 종목인데요. 최고가 대비는 팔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어제 이제 일 차 목표가가 달성이 됐죠. 지금 오늘은 이제 살짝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뭐 여차하면 갔다가 또 고점을 넘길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엔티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피엔티는 이차 전지 장비 종목 중에서 소재가 아니고 장비 쪽에서 어제 이제 신고가를 낸 대표적인 종목인데요. 최고가 대비 십팔 점 사 퍼센트가 가 있고, 어, 한 이백 원 모자랍니다. 이 차 목표가에. 그래서 오늘 한번 음, 음, 오늘 내일, 예, 자, 어, 그리고 모레 한 이 차 목표가 달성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여기까지 좀 이야기, 지에스이까지 볼게요. 지에스이. 자, 지에스이도 지금 어제 이제 신고가를 냈습니다. 그래서 어제 신고가를 낸 최고 목표치는 삼십오 퍼센트가 갔고요. 이 천연가스 종목이라 그랬는데 지금 오늘 보시면은, 어, 안 내려옵니다. 그죠? 지금 현재로는 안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지수가 반등할 때는 좀 쉬겠지만 또 지수가 하락할 때 이 종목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지수가 다시 하락 조정기에 들어가면은 쉬었다 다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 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신규 종목도 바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신규 종목은 지금 현재가에 예, 자, 매수를 어, 해볼게요. 많이 올랐지만 또 그냥 해볼게요. 자, 이 육천사백오십 원의 매수를 지금 현재가 해보고요. 음, 하이로닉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하이로닉은 어, 약간 또 뜬금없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이제 피부 미용 의료기기 종목입니다. 피부 미용 의료기기 종목입니다. 사실 이 피부 미용 의료기기 이 섹터에 있는 종목들은 가만히 보시면 뭐 루트로닉, 뭐 클래시스 뭐 이런 것들은 되게 많습니다. 그죠? 되게 많은데 이 종목들이 실적이 사실은 잘 나옵니다. 예, 잘 나오는데 워낙 그 뭡니까? 전기차나 이런 어떤 뭐, 어, 원전, 대북 또 뭐 리비안, 예, 이런 어떤 광풍의 테마에 밀려가지고 이런 피부 미용 의료기기 섹터가 어, 그렇게 한꺼번에 가는 게 없고 그냥 개별적으로 막 가고 있는, 예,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하이로닉 같은 경우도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차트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 이, 이 네모를 한번 그려보면요. 이 네모친 부분을 이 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요 네모. 어, 이 네모 부분을 뚫지를 못하고 이천 이게 십팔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약 삼 년 동안의 고점을 뚫지를 못하고 뭐 완전 깨끗하게 이 하이로닉의 고점은 여기다라고 계속적으로 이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는 이제 여기를 뚫으려면은 강력한 이제 테마 반응이 부려야 되든지 아니면은 실적이 서프라이즈하게 실제로 나와줘야 되는데, 자, 이번에 이제 어제 이제 실적이 이 종목이 예, 나와줬습니다. 어제 실적이 어떻게 나와줬냐면 에, 삼 분기 영업이익이 십육억, 예, 십육억 정도 나와줬거든요. 이 십육억은 절대적으로는 예, 작은 금액이지만 전년 동기 대비해 가지고 무려 이백오십육 퍼센트가 늘어난, 예, 그런 어떤 획기적인 실적을 일단 보여줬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요. 이 이제 그 하이로닉의 제품은 뭐 피부과를 많이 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는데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예, 리프팅 시술의 대명사, 예, 더블로, 그 다음에 지방분해 의료기기, 예, 그리고 미쿨, 이거를 이제 제품으로 삼고 납품을 하고 있는 대표적인 피부 미용 의료기기 회사다, 이렇게 자 말씀을 더 드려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는데 홈세라, 예, 홈세라라는 의료기기도 있고요. 그래서 무너진, 무너진 특선, 뭐 늘어진 피부, 그러니까 이런 이제 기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사실은 이제 예, with 코로나, with 코로나 그러는데요. with 코로나 종목 중에서 예를 들어서 뭐 항공도 있겠고 여행도 있겠고 뭐 그, 그런 종목도 있는데 오히려 with 코로나 종목 중에 이 피부 미용 의료기기가 오히려 with 코로나 시대의 대표적인 섹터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왜냐하면 어 저녁에 사람들 못 만나니까 집에 계속 처박혀 있으니까 이게 뭐 얼굴을 가꿀 필요도 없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이제 또 본격적으로 이제 사람들 만나고 어 이제 여덟 명 이상까지 만날 수 있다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어 당연히 이제 음 이 피부 미용에 대해서 또 신경을 쓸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실적도 지금 예, 잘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실적 시즌을 맞이해가지고 그동안 예, 변변히 올라가지 못했던 이런 실적주 중에 이 의료기기 종목을 잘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한번 뭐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그 피부 의료 어, 미용기기 쪽은 어, 일단은 뭐 바이오텍이나 이런 쪽이 아니기 때문에 어, 무조건 좀 실적이나 이런 게 좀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보면은 어, 지금 그 의료기기나 이런 그 쪽 제품들의 이 급등이 좀 나오고 있어요. 수급이 좀 일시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는데 이게 그 단순히 실적 기대감은 아닌 것 같고 코로나가 이번에 이제 또 with 코로나를 하면서 어 거기에 따라서 이 코스메디컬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것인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합니다.
네, 어, 뭐 두 가지 경우가 다 어, 연결되어 있겠죠.
네.
예, 그리고 어, 첫 번째 이야기 드린 대로 예, 이제는 밖에 나가서 이제 뛰놀아야 되니까 이제 피부 미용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어, 그리고 그동안 예, 두 번째로 이제 실적, 실적이 실제로 이제 삼 분기 실적을 어제 발표했는데 어, 대단히 잘 나왔습니다.
네.
예, 잘 나왔고 절대적으로는 뭐 작지만 십육억 작지만 어, 이백오십육 퍼센트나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실적이 이, 이 재작년에는 이십이억 영업이익이, 그 다음에 작년에는 십이억밖에 안 났는데요. 올 지금 삼 분기만 십육억이 났거든요. 그러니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지금 이 하이로닉의 기술력이 부과되어 있는 제품이 계속 잘 팔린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역시 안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간 적이 없는 어, 종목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많이 올라간 종목은 예, 어떤 호재가 터져도 오히려 반대로 내려오고 있는 종목이 많은데, 이런 어떤 어, 많이 빠진 종목은 자그마한 예, 살짝만 옆에서 꼬집어도 그냥 불떡 예, 화를 내는 예, 그런 차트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이로닉이나 이런 종목들이 계속 빠지다가 실적이 딱 좋아지니까 얼씨구나 하고 모멘텀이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강력한 테마 어, 바람은 안 부는데 일단 실적으로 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with 코로나 시대와 더불어서 한번 추가적인 예, 상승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목표가 드리도록 할게요. 일 차 목표가는 칠천 원, 이 차 목표가는 예, 칠천칠백 원, 손절가는 오천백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